미세공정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반도체 칩이죠. 반도체 칩을 만드는 기술이기도 한데요. 나노 기술에서 단백질 분자 같은 경우에는 자가 형성에 의해서 스스로 그 구조물이 만들어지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미세공정 기술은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기보다는 저희가 인위적으로 어떤 구조물을 만들어내는 거죠. 대표적인 방법이 뒤에 나오겠지만 여러 층을 쌓는 식인데, 현재 이제 10나노미터에서 100마이크로미터, 100마이크로미터면 0.1mm인데요. 이 사이에 구조물들을 만드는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세공정 기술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보자면은 그 안에 그 가속도계라든지 자이로스코프, 저희가 스마트폰을 수평에서 수직으로 움직인다든지 했을 때 화면이 자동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는데, 그때 사용되는 센서들이죠. 마이크로폰이라든지 카메라 이미지 센서, 이런 것들이 다 미세공정 기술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은 이런 센서들이 뭐 가상현실, 증강현실 디바이스에도 들어가고 에어백에 들어가는 센서도 미세공정 기술로 만들어지고요. DNA sequencing이라든지 혈당 센서, 그 다음에 뒤에 또 나오겠지만 lab-on-chip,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이 기술이 활용이 됩니다. 그래서 얼마나 지금 작게 만들 수 있느냐 했을 때는 아까 10나노에서 100마이크론 사이라고 했는데 그 아래까지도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기사에 보면은 5나노미터 크기의 트랜지스터를 만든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트랜지스터라고 했을 때는 디지털 정보 1, 0이죠. 전기 신호로 만드는 반도체 기본 단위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AMD에서 나온 칩인데 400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이 칩에 들어간다고 돼 있고, 그 한 개 트랜지스터가 이제 7나노미터의 크기를 갖는다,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보다도 작은 이제 5나노미터 트랜지스터를 만든다. 이렇게 트랜지스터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미세 공정 기술을 사용해서 더 많은 수의 트랜지스터를 하나의 칩에 담을 수가 있는 거죠.